오늘은 크리스마스 마을 팝업을 보기 위해 더현대 서울에 왔어요. 아직 입장 시간 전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 있네요. 십 분 정도 대기하고 입장. 파이브 가이즈에 먼저 갈 거예요. 열 시에 미리 예약 대기 걸어두고 왔어요.
트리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벌써 있네.
파이브 가이즈에 도착했어요. 오픈하자마자 사람들이 줄을 서 있네요.
어, 땅콩이네요.
응, 무료래.
아, 매장 안에서만 먹으라고 적혀 있어요.
많이 퍼가야지. 뭐 먹지? 세트로 먹을까?
네.
나는 치즈버거. 리틀도 있어.
저는 베이컨 버거 먹을래요.
리틀 먹을까?
리틀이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치즈버거랑 프라이 하나만 시킬까?
네.
내가 결제할게. 치즈버거랑 베이컨이랑 감자랑. 이건 뭐지?
토핑 무료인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리틀로 시켰는데 이것도 좀 크다. 감자튀김 다 엎어졌는데? 이렇게 됐는데?
헐, 맛있겠다. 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 나 전에 진짜 기름진 햄버거 먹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너무 기름져서 못 먹겠었어.
수제버거예요?
아니, 거기는 프랜차이즈.
아,
광화문에서 먹은 것 같은데? 그 너랑 비슷하다는 친구가 걔는 기름진 거 좋아해서. 아, 브루클린 버거 조인트.
아, 브루클린 버거예요?
브루클린 버거 조인트라는 곳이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얼른 먹고 나왔어요. 크리스마스 마을 현장 예약하러 가는 중이에요.
진짜 마을 같다.
되게 예쁘게 꾸며놨네.
사전 예약에 실패해서 현장 예약으로 신청했어요.
천사백사십오 팀.
천사백사십오 팀이나 있다고요?
크리스마스 마을 맞은편에 디즈니 스토어가 있어서 구경 왔어요.
안녕.
와, 이건 뭐예요? 색깔이 왜 이래?
사이보그? 얘 뭐야?
얘 인어공주에 나오는?
인어공주에 나와?
아, 징그러.
그니까.
어, 얘 어릴 때 집에 있었어요. 근데 버렸어요.
얘가 어디 나오지?
덤보에 나와요. 볼펜인가?
움직인다.
아,
미키마우스도 있다. 브, 이, 로, 그.
하트. 어, 허기워기다.
뭐야?
공포게임이에요. 집에 얘네 인형 있어요.
아, 진짜? 귀엽다.
애기네.
강아지도 있어. 이건 뭐지?
아, 편지지예요.
응. 우와, 이건 뭐야?
카메라.
우와, 이게 삼만 원밖에 안 해. 바나나 필통이네.
이건 고기예요.
아, 고기네. 그냥 장식인가?
빼빼로 인형이다.